존경하는 39만 세종시민 여러분, 상병헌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최민호 시장님과 최교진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롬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현옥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크린넷 관리와 유지 보수에 대한 시 차원의 대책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종시는 건설계획 단계부터 동지역의 크린넷 시스템을 반영해 설계되었습니다. 크린넷은 쓰레기를 투입구에 넣으면 진공 청소기 원리로 흡입하여 지하 관로를 통해 집하장으로 이동시켜 처리하는 공공시설로 LH는 2009년부터 현재까지 무려 3,275억 원을 들여 8개 집하장 4,475개의 크린넷 투입구를 세종시에 설치했고 향후 2028년까지 2,052억 원을 더 들여 추가로 집하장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세종시는 LH가 구축한 크린넷을 2015년부터 이관받아 위탁 운영하고 있는데 최근 3년간 위탁 비용만 291억 원이 넘습니다. 문제는 막대한 혈세를 들여 설치 관리되고 있음에도 크린넷 시설의 각종 문제점으로 시민의 불편과 불만이 크다는 것입니다. 특히 다음 세 가지 문제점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첫째, 투입구 인식 방식으로 패턴 인식, 카드키 등을 혼용 중이지만 깡통만으로도 개폐구가 열릴 뿐만 아니라 일반 봉투와 종량제 봉투 인식 또한 불가함에 따라 각종 쓰레기 불법 배출과 강력 범죄에 악용될 가능성은 물론 어린이 안전사고 발생 우려마저 있습니다. 더구나 불법 배출한 쓰레기로 인해 관로가 막히거나 장비가 손상될 경우 엄청난 보수 비용이 수반되고 쓰레기 처리에도 큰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세종시는 투입구 개폐 방식 개선, 불법 배출 단속 및 과태료 부과, 적극적인 자원순환 홍보 캠페인 등 다각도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획일적인 1일 2회 수거 방식으로 배출량이 많은 날에는 쓰레기가 크린넷 주변에 고스란히 방치되어 악취와 미관 손상, 길 고양이나 조류의 개체수 급증 원인 제공은 물론 보건위생상 위해가 발생할 우려마저 있습니다. 시는 일일 배출량 통계 등을 분석해서 배출량을 급증하는 시기를 파악하고 해당 일에는 흡입 횟수를 조정하는 등 시민의 입장에서 체계적이고 세심한 행정을 펼쳐야 할 것입니다. 셋째, 과도한 유지관리 비용 문제가 심각합니다. 동지역 아파트 입주민들은 200~300만 원의 크린넷 시설 설치비가 포함된 분양가의 아파트를 분양받았고 단지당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정도의 시설 관리 운영비를 부담하고 있음에도 별도로 종량제 봉투까지 사야 합니다. 반면 동지역 일부 상가나 단독주택의 경우 크린넷 유지 관리 비용을 전액 시에서 부담하고 있어 아파트 주민들로선 형평성에 강한 의문이 드는 상황입니다.
자전 고장으로 인한 수선 유지비도 큰 부담입니다. 2021년 한 해만도 세종시 동지역 아파트 크린넷 투입구 수리 횟수는 196건으로 6천만 원이 넘는 수리 금액이 발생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세종시는 아파트 단지 내 설치된 크린넷 투입구는 사유재산이므로 직접 수혜를 보는 주민이 관리하는 것이 맞다는 입장만 고수하고 있습니다. 크린넷 특성상 수선 유지비는 향후에도 계속 증가할 것인데 이대로 가다간 동지역 아파트 주민들은 수리비에 시설 교체비까지 얼마나 더 많은 비용을 부담하게 될지 가늠조차 어려운 만큼 시는 더 이상 대책 마련을 미뤄선 안 되며 이를 위해 본의원은 다음과 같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동지역 아파트 주민들이 크린넷 시설 설치비, 유지관리비에 종량제 봉투 구입비까지 3중 부담하면서 수리비마저 전액 부담하는 것은 매우 불합리하므로 관련 조례 개정을 통한 보조금 등 합당한 비용 지원 필요성에 대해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품 원가와 내구 현황 공개, 과도한 출장 인건비 점검 등 수선 유지 경제성 확보 방안도 찾아내야 합니다. 시가 위탁업체 선정 시 제안서 평가 내용에 수리비 절감 방안을 반영하는 등 노력하고는 있지만 이 정도로는 부족하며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세종시는 크린넷을 시민이 만족하는 쾌적하고 위생적인 친환경 도시 기반 시설로 운영 관리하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길 당부하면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